아이폰에 주로 사용되는 노치, 갤럭시에 주로 사용되는 펀치홀 카메라, 둘 다 최대한 디스플레이의 화면비를 살리면서 스마트폰 전면부에 필요한 센서와 카메라를 배치하기 위한 제조사의 노력이라 볼 수 있습니다. 갤럭시는 지문인식을 채택하면서 전면에 위치한 센서들을 최대한 디스플레이 하단에 배치하고 카메라만 외부에 노출시킨 것이고, 아이폰은 Face 아이디를 채택하면서 카메라 외에도 얼굴 인식을 위한 여러 센서들을 노출하기 위해 노치와 trade-off를 한 것입니다. 일단은 제조사들의 최대한 노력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화면의 방해 요소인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치나 펀치홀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디스플레이 밑으로 카메라를 배치하는 유디씨를 기다리실 텐데, 삼성, 엘지, Apple, 샤오미와 같은 스마트폰 시장에서의 메이저 제조회사에서 나올 제품은 아니지만 드디어 기대하던 UDC 스마트폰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중국의 지티이에서 세계 최초로 유디씨가 적용된 스마트폰 엑스원이십 파이브지를 구월 일일 중국에서 런치 이벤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엑스원이십 파이브지에 대해서 많은 부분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중국 공업정보화부의 인증을 통해 알려진 내용으론 육 점 구이 인치 풀에이치디 플러스 아몰레드 패널에 스냅드래곤 칠육오지가 탑재된 제품입니다. 지티이 자체가 중국 내에선 상당히 큰 기업이지만 스마트폰 시장에선 영 힘을 못 쓰고 있고, 특히나 backdoor 논란도 있었기 때문에 국내 소비자들은 대부분 구매를 고려하는 스마트폰이 아니라서 크게 관심이 있으시진 않을 겁니다. 다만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건 여태까지 연구개발되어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유디씨의 완성도가 어느 정도일지 주목해야겠죠. 분명히 디스플레이를 통한 빛의 왜곡이 생길 거기 때문에 아예 노출된 카메라보다는 안 좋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의 품질과 노치 혹은 펀치홀과 trade-off를 하더라도 어느 정도 최소한의 품질은 요구되어야 메이저 제조사들도 탑재를 고려할 거기 때문에 어디까지 진행되어 왔는지 알기 위해 엑스원이십 파이브지의 결과물이 상당히 궁금합니다. 오포에서 유디씨의 프로토타입을 공개한 지 벌써 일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고 소비자들에게 공개되는 첫 UDC 제품이기 때문에 기대가 상당히 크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엑스원이십 파이브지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